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는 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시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뉘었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미국의 사상가 에머슨은 열심히 없이 성취된 위대한 일은 하나도 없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열심히 없이 성취된 위대한 일은 하나도 없다. 성공한 사람들의 배후를 보게 되면 하나같이 열심 때문에 성공하게 되었고 열심 때문에 위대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인류가 누리고 있는 모든 역사적 산물이란 열심을 가진 사람들의 작품이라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열심 있는 사람들 때문에 아름다운 음악을 우리가 듣게 되었습니다. 또 온갖 편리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발명왕 에디슨이 축전지를 발명하기까지 무려 2만 번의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위대한 작품 천지창조가 이루어지기까지는 만 10년 동안 그림을 그렸는데 너무 열심히 나머지 하루 종일 음식을 먹은지조차 모르게 음식을 먹지 않고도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열심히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음악에 대한 열심히 있는 자가 음악가가 되고요. 또한 문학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소설가가 됩니다. 또한 운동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운동가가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영화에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영화 감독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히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다 보면 문제없는 인생은 하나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문제 있습니다. 가정에도 문제가 있고 사회에도 문제 있고 나라도 문제가 있습니다. 국회의원 된 문제 없습니까? 장관 되고 대통령 된 문제 없습니까? 모두가 다 들어가면 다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저마다 인생들의 두통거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크든 작든 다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드린 이 시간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주 앞에 아뢰 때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주 불쌍한 중풍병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주소는 가버나움인데 이름도 소개되지 않습니다. 직업도 소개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문제가 있을 때 가만두면 이 문제는 더 크게 문제를 발생하게 됩니다. 문제는 해결돼야 됩니다. 때문에 이 병자는 아마 수년 동안 중풍병 고치기 위해서 노력했을 겁니다. 용하다는 의사도 찾아갔을 거고 또 좋다는 약도 먹었을 겁니다. 가족들도 처음에는 열심을 다해서 이 환자를 고치려고 이리 찾고 저리 찾고 노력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소망은 낙엽이 우수 떨어진 것은 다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병을 어떻게 고칠까? 이것이 중풍병자의 문제였는데 오늘 본문이 소개한 것이 바로 이 문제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중풍병에 걸린 이 친구를 위해서 애를 쓴 4명의 친구들의 모습을 보게 됐는데 중풍병에 걸린 이분이 걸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병 같으면 집 앞에 나와서 간구를 할 수 있는데 중풍병이 온이 심하게 되다 보니까 걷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침상채 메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 믿는 곳은 언제나 항상 인산인해를 이루는데 이분처럼 병에 걸린 사람들이 미리 와서 이 집에 안방부터 시작해서 또 이 마당까지 또 대문 밖까지 다 가득 차 있습니다. 친구들은 이만큼 왔으면 됐다고 포기할 수 있었을 텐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게 됩니다. 여러분, 참 믿음이 뭡니까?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이 있을 때 그것도 멈춰버린 것이 아니라 뛰어넘는 거라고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참 믿음은 장애물이 있을 때 멈춰버린 것이 아니라 뛰어넘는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던 이 중풍병자가 예수께 나가면 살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가졌지만 가고자 할 때는 자기 힘대로 할 수가 없어서 네 명의 믿음 좋은 친구를 불렀어요. 날 좀 도와다오. 같이 갔으면 좋겠다.
본인이 걷지 못한 것이 이 중풍자에게 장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애물 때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4명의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고 믿음이 좋은 친구들은 침상채 매들고 주님 앞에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 앞에 나가서 걸 수 없는 장애물을 뛰어넘게 되고 사람을 다 이렇게 가까이 갔는데 사람이라는 장애물도 가로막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장애물을 넘고 나면 다 될 줄 알지만은 걸 수 없는 장애물을 뛰어넘고 나서 침상체에 갔더니 사람의 장애물이 있는 것처럼 우리 앞에 언제나 장애물이 항상 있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면 치료받아 건강하시던 믿음으로 소망으로 갖고 왔지만 사람 때문에 예수님 만날 수 없습니다. 예상치 못한 사태가 눈앞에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중풍병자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이대로 돌아가기보다는 예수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찾자. 그래, 뭐 하면 좋을까? 지붕을 뚫고 올라가자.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붕을 슬라브종으로 했는데 이렇게 나무 가지들이라든가 또 덤불 같은 것을 가끔씩 이렇게 해서 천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 조금만 뜯어내면 우리 뚜껑이 뚫릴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중풍병자와 친구들은 길이 막혔을 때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붕을 뚫고라도 주님 만나려고 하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때 이렇게 장애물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주 앞에 열심히 기도하려고 하는데 장애물이 생기게 됩니다. 내가 주님 영광에서 전도하려고 하는데 그때마다 장애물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하려고 하는데 길이 열려질 땐 장애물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참 믿음 뭡니까? 장애물을 만날 때 포기하고 주저앉아 버린 것이 아니라 뛰어넘는 거라고 말씀했는데, 오늘 이 중풍병자 4명의 친구들은 사람의 장애물이 있었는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냈습니다. 인생은 장애물 경주와 같습니다. 장애물이 곳곳에 숨어있다 갑자기 튀어나오게 됩니다. 날마다 열심히 기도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도 갑자기 장애물이 나오게 되고요. 여러분이 믿음생활 잘하려고 해도 갑자기 내게 어려운 장애물이 오게 됩니다. 사람의 장애물, 질병의 장애물, 물질의 장애물, 생각지 못한 환경의 장애물이 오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 한 번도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이렇게 믿고 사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길이 안 펴진가? 왜 장애물이 많은가? 왜 우리 집에 우환이 많은가? 염려하지 마세요. 그건 당연히 있게 돼 있어요. 왜냐? 내가 주님 앞에 나가서 승승장구하면 제일 안 좋아하는 종자가 누구냐면 사탄이기 때문에 사탄은 언제나 우리 앞에 장애물을 앞에 놓습니다. 애들 뭐 지뢰게임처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간데 지뢰를 심겨놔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갈 때 조심조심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게 되면 우리의 목자장인 주님께서 푸른 초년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고 하는 것처럼 장애물이 있지만 장애물이 변해서 감사 찬송되는 기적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장애물 경계에서 장애물은 멈추라고 있는 것 아닙니다. 뛰어넘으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장애물 있는 것은 멈추라고 하는 것 아닙니다. 통과하라고 있는 겁니다. 잘 통과하고 나면 믿음이 인정받습니다. 또 칭찬받게 되고요. 생각지 못했던 큰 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사람이 가로막든 환경이 가로막든 사단이 가로막든 반드시 가로막는 길을 넘어서는 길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반드시 풀 수 있는 공식이 있게 되고요. 또 답이 숨어 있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질병의 고난이 있습니까? 물질의 어려움이 있습니까? 애들 때문에 또 자녀들 때문에 직장과 사업장에서 생각지 못한 많은 장애물이 있습니까? 이것 때문에 주저앉으라고 한 것이 아니라 담을 넘으라고 하는 사인이 있는데 주님의 도움받아서 담을 넘어서 오늘 승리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돛은 바람이 있기 때문에 있습니다. 바람이 없으면 돛이 필요가 없습니다. 바람을 잘 이용할 줄 아는 선원이 유능한 선원이 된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내게 있는 많은 바람이 있을 때 이 돛을 잘 믿음의 돛을 사용하게 되면 더 빨리 가게 된다는 거예요. 고요한 바다로 세상을 향해 나갈 때 생각지 못한 풍랑이 있을 때 어떻습니까? 이 고난 인해서 더 빨리 갑니다 고백했던 찬송가의 가사처럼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서 바람이 불 때 믿음의 돛을 잘 활용하기만 하면 더 빨리 가는 귀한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이 그랬고 야곱이 그랬고 요셉이 그랬습니다. 성경에 나온 위대한 인물들이 장애물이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장애물 때 그들이 어디 가서 해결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해결합니다. 야곱처럼 깨돌이가 어디 있습니까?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세워서 장자의 명분 받습니다. 외삼촌까지 속여가면서 자기의 양을 늘렸습니다. 이런 깨돌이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고향 땅으로 오면은 이제 뭔가 의기양양할 줄 알았는데 얍복강 건너서 형 에서가 400명 군사로 잘 지킨단 말이에요. 덜컥 지난 20년의 수가 다 헛것으로 돌아가게 될 때 인간의 수단 방법 씁니다. 자기의 모든 재산을 세대로 나누고요. 종들을 통해서 다 보내서 이게 누 거냐? 당신의 종 야곱이 형에게 보낸 겁니다. 처자식도 순서대로 다 나눠서 보냈습니다.
그래도 해결하지 못할 때 누군가 와서 자기의 시비가 붙어서 격투기가 있는데 그때 야곱이 깨닫는 거예요. 아, 이분은 보통 분이 아니구나. 이분은 하나님의 사자구나. 저녁 내내 싸우면서 매달리는 가운데 새벽이 됐을 때 나로 가게 해라. 아닙니다. 내게 복 주지 않으면 당신 놓지 않겠습니다. 그때 환도뼈까지 부러뜨립니다. 엎친 데 겹친 격으로 환도뼈가 부러져서 절는 가운데서도 내게 복 주지 않으면 당신 놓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 매달린 거예요. 너 이름 뭐냐? 야곱입니다. 여태까지 내 꾀로 살았습니다. 속이는 자였습니다. 그래, 이제부터 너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해라. 이스라엘 말이 뭡니까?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질 수 있습니까? 그런데 열심을 갖고 주 앞에 매달린 자에게 하나님께 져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가 저녁 내내 싸우고 눈탱이 밤탱이 되고요, 옷은 찢어지고 머리는 흩날리고 얍복강을 딱 건너갔더니 형의 마음이 녹아지는 겁니다. 서슬이 퍼런 칼을 던져버리고 네가 아버지에게 아버지를 속이고 나를 속여서 장자의 문 갔더니 겨우 이렇게 왔느냐. 형의 마음이 녹아지면서 야곱을 품에 안고 자기가 있는 땅까지 다 주고 자기는 에돔이라고 해서 동쪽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내 힘대로 해결하지 못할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내게 있는 장애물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면 우리의 도움이 되신 주님께서 내 장애물이 변해서 복이 되는 은혜를 우리에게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께 지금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천장이 뚜둑 떨어지면서 구멍이 뚫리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근데 밧줄에 의해서 침상채 중풍병 내려오니까 사람들이 아우성 칩니다. 미쳤다, 돌았다, 이럴 수가 있느냐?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 믿음, 그 열심에 대해서 칭찬하신 겁니다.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라. 중풍병자와 중풍병자 친구들의 열심과 믿음을 보면서 그 중풍병을 낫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 앞에 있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내 힘이나 능력으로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에 열심을 갖고 살아가면, 믿음을 갖고 살아가면 오늘 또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 고난이 많으면 많을수록 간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김삼화 목사님 말씀이 그렇죠. 난 다른 건 몰라도 최고로 우리나라에 최고인 것이 있다. 고난이다. 너무너무 가난해서 첫째 애를 낳는데 병원도 못 가보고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봤더니 벌써 고칠 수 없다. 죽었어요.
야산에다 묻어야만 됐습니다. 질병 때문에, 폐병 때문에 사모님이 목사님 엉덩이에다 가라마이시 마시다 부부간에 폐병 걸려 다 죽을 것 같은 그 고난도 있었고요. 사람들에게 배반당하고요. 그렇게 미움당하게 되고 자기 마음속에 항상 불평불만이 있었답니다. 왜 큰 교회 목사 비판 말고요, 잘 산 사람 비판했는데 어느 날 깨닫는 거예요. 아, 이거 아니다. 이건 아니다. 저분들이 잘 된 거 분명히 비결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거울을 보면 나는 살리라. 나는 승리하리라. 해골같이 빡빡 말라버린 그 얼굴을 바라보면 나는 승리하리라. 주여 도와주시오. 그래서 명성교회가 지금도 44년이 됐는데, 개척 44년이 됐는데 오직 주님, 7년 하루처럼 뭡니까? 오직 주님에 대한 열심을 갖고 살라는 거예요. 야곱이 라헬을 사랑해서 7년을 수일처럼 여겼던 것처럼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오직 주님 바라보고 7년 하루처럼 열심을 갖고 살아가게 되면 역전시킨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고난이 간증이 되는 귀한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중풍병자 4명의 친구가 믿음과 열심을 갖고 기적을 체험했는데 우리 그리스도는 어떤 열심을 가져야 됩니까? 먼저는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 열심을 가져야 됩니다. 따라서 합시다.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 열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직분 주셨잖아요. 이것도 못하면서 뭘 복받기를 원해요? 여러분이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직분 주셨습니다. 위원장으로, 기관장으로, 구역장으로, 남녀 선교회장으로, 안수집사님, 권사회장으로, 교사로, 성가대로 직분 주셨습니다. 내게 맡긴 일에 대해 열심을 가질 때에 은혜가 있는 거지, 열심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건전지를 하지만 옛날에는요, 애들 장난감 탭으로 했잖아요. 애들 북치는 소년 같은 경우 탭을 딱딱딱 하면 가다가 뚝뚝뚝뚝 하다가 뚝 멈춰버렸어요. 왜? 탭이 풀리니까. 끊임없이 나가는 열정이 있어야 될 텐데 탭을 감다 풀어진 것처럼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멈춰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열심을 갖고 살 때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조안 크록이라고 하는 종이컵 행상을 한 분이 있었습니다. 종이컵을 팔아가지고 이분이 이제 모은 돈을 시카고에서 햄버거와 감자튀김 장사를 했는데 어느 시간대에 가장 감자가 잘 튀기는가, 어느 정도 온도에서 빵이 잘 익었는가, 어느 정도 했을 때 고기가 가장 부드러운가. 그래서 이제 이렇게 꼼꼼하게 메모를 하면서 연구해서 52살이 되던 1955년도에 맥도널드사라고 하는 맥도널드사를 만들었어요. 맥도널드사는 지금 현재 자산가치가 330조 원으로 114개국에 24,500개 매장을 두고 햄버거를 팔고 있습니다. 중년 나이인 52세에 다 끝났다고 생각던 그때에 어떻게 하면 감자 튀기는 온도, 빵을 가장 맛있게 할 수 있는 온도, 고기를 잘 맛있게 하는 온도를 연구해서 햄버거 가게를 해서 우리나라에서 맥도날드가 1위지 않습니까? 맥도날드사의 경영 철학은 열심과 경험이라고 합니다. 이 조한 크록은 직원들에게 사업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박사학위가 아니라 열심이다. 음식을 직접 만들고 배달한 사람만이 회사 중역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능력도 중요하지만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열심히 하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능력 자랑하지 마세요. 열심 없는 능력은 거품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열심을 갖고 주 앞에 나올 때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맥도날드 회장 트레드 터너도 창업주 밑에 빵을 굽던 사람이었고요. 에드 랜시 사장은 음식을 나르던 점원이라고 합니다. 공통점은 다 열심히 그들의 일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번 새해맞이 특별설교를 통해 여러분에게 주어졌던 일에 대해서 열심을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게으름과 나태함 가운데 손을 놨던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내게 주어진 귀한 일에 대해서 열심을 회복하면 놀라운 능력과 기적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제는 제가 뭐에 대해서 설교했지요? 어제 뭐에 대해서 설교했어요? 풍랑위로 올라갈 때 뭐 어떻게 하면? 단순하게 믿으라고 했잖아요. 오늘은 열심을 갖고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특별히 내게 주어진 일에 대해 열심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을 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 하나님에 대한 열심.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귀하게 여긴 것에 대해서 깊은 사랑을 갖게 됩니다. 그것이 어떤 것인지 거기에 대해 열심히 갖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어디 열심을 갖느냐 하는 거예요. 알코올 중독자도 술 마시는데 열심이고요. 도둑질 하는 사람도 어떻게 하면 안 걸릴까 열심히 합니다. 문제는 어디 열심히 하는 거예요. 열심이라고 다 좋은 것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피아노를 너무 좋아했습니다. 피아노를 사다가 연주를 하는데 이분은 피아노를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사람.
피아노를 배우지 못한 사람이 피아노를 갖고 치다 보면 이거 잡음에 불과하잖아요. 피아노를 잘 배우고 열심히 연주한 사람이 피아노를 하면 굉장히 좋은 소리지만 피아노를 한 번도 배우지 못한 사람이 피아노를 들으면 그것은 오히려 소음이 되는 것처럼, 고등학교에 다닌 애가 운전하고 싶었습니다. 너무 운전하고 싶은데 아빠 차를 가지고 운전을 했는데 운전면허증도 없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운전하고 싶다고 하는 열심은 있지만 운전면허증도 없는 애가 운전하고 나가면 사고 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열심히 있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어디 열심히 있냐가 중요한데, 원래 열심이란 말은 ἐν Θεῷ, 하나님 안에서란 말에서 파생이 된 겁니다. 그 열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부터 이렇게 시작이 된 겁니다. 나부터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나로부터 시작된 열심은 열심이 아니라 욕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열심과 욕심의 차이가 어딘지 알죠? 열심은 하나님 안에부터 시작된 거지만 욕심은 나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회심하기 전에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면 정말 열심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열심이 어디 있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는 데 있었습니다. 명분은 하나님께 대한 열심이 있었어요. 근데 정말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었습니까? 예언자를 통해서 메시아가 태어날 거라고 했는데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이고 나사렛에서 자랄 거라는 거 다 알려줬어요. 예수께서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다가왔다고 말씀하시며 기적을 베풀게 되면 그분의 능력을 보면서 아, 메시아가 그렇게 해야 될 텐데 자기들의 전통, 자기들의 율법에 얽매여 가지고 예수님을 다 부인하게 되고요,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는 데 앞장서게 됩니다. 열심은 있었지만 자기 신앙의 어떤 율법, 또 조상들의 어떤 유전에 따라서 하다 보니까 메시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메시아인 줄 모르고 메시아를 십자가를 못 박는 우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중에 그가 회심한 다음에 방향을 틀게 됩니다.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3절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만일 미쳐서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얼마나 열심히 있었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미쳤다는 거예요. 그가 예수님 사람 핍박하던 길에서 회개하고 돌아섰더니 오직 십자가 외엔 자랑할 것이 없다. 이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생명을 걸 만큼 열심히 썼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의 열심히 소아시아를 변화시키고 마침내 로마를 하나님의 도성으로 만드는 귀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꼭 칼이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믿음과 열심이 있으면 물맷돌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것 꼭 배가 있어서 된 것 아니었습니다. 믿음과 열심이 있으면 지팡이 하나로도 홍해바다가 갈라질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무너뜨린 데 있어서 꼭 대포가 필요한 건 아니었습니다. 38년 된 베데스다 못가에 있는 환자가 꼭 그 연못에서 들어가서 낫는 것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포도주를 포도로 꼭 만든 건 아니었습니다. 물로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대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데요, 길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내 방법대로 안 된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다 그런 문제가 있잖아요. 결혼해서 잘 살 것 같은 우리 자녀들의 문제도 있고요. 손자들도 잘 자랄 때 손자들의 문제도 있고요. 직장의 문제, 사업장의 문제, 질병의 문제, 교회 나와서도 신앙생활하는데 교회 나와서도 문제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문제는 멈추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통과하라고 있는 거예요. 그 담을 넘어서면 주께서 예비한 큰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중풍병자 4명의 친구들의 열심과 믿음을 보시면서 말씀하시는데, 오늘 말씀 24절 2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25절 말씀 시작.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아멘. 예수님께서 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문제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의 병만이 아니라 죄를 용서받아서 영혼까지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럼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만드셨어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부르고 간구한 자에게 복을 줄 줄 믿습니다. 내님들 해결을 못해도 주님 앞에 나와서 믿음과 열심을 가지면 주님이 도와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느니라 하는 것처럼 자, 여러분 한 번 한 믿음과 열심을 가지고 회복해서 이번에 담을 뛰어넘고 걱정 근심에 감사 찬송되는 귀한 은혜 있기를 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오늘은 열심과 믿음인데 주여 내게 열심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내 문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열심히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